오늘 만남을 가지신 예비 대표님께서는 열의에 가득 찬 분이셨습니다. 두 시간여의 미팅이 끝난 후에도 자리를 뜨지 못하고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한 번쯤 경험하지 않으셨나요? 내가 입사하려는 회사에 입사 준비를 하면서의 두근두근거림을. 보통 우리가 설명회를 갔을 때 우리는 먼저 입사한 성공한 선배들의 조언을 열심히 들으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보험업계에 첫 발을 들여놓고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경험을 하셨나요? 매일 출근하여 접하게 되는 보험업계이지만 모든 회사와 대표를 비교하고 따져보고 고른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누군가 회사들을 방문해주고 대표들의 성향과 회사의 실정을 일일이 따져 안정성도 확인해주고 숨겨진 이야기까지 알려주며 보장해준다면 얼마나 감사할까요? 실패를 많이 줄일수 있지 않을까요? 보험업계에서 걱정 없이 일하며 생활의 즐거움이 되고 직장이 신나는 장소가 되도록 보험업계에 있어서 저는 큐레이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이 주는 즐거움과 영업가족들을 지켜주는 대표의 역할을 깊이 이해하기에 결코 우리가 들어가서 겪지 말아야 할 곳들을 이야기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믿고 함께할 수 있는 회사가 되도록 사명감을 가지고 기준을 지키며 정도를 걷고 있습니다. 저는 삼십여 년간 여러분이 경험하지 못한 보험업계의 구석구석을 찾아다니며 이런저런 좋고 나쁜 경험들을 겪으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모든 경험이 다 득이 되지는 않습니다. 안 좋은 경험은 독이 되어 평생 몸과 마음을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경험은 새로운 것을 겪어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가지는 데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겪지 않아도 될 경험들은 피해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저는 하는 것입니다. 기업들에서도 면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상황 대처 능력입니다. 예비 대표님들께서도 가장 필요한 것이 상황 대처 능력입니다. 현재 영업을 잘하고 계신 분들도 조직 관리를 하는 관리자가 되셔야 하고 관리자들도 대표가 되셔야 하는 현재의 상황에서 일찍 자리를 선점하여 대표의 길로 가는 시야가 필요합니다. 영업 환경은 점점 어려워지고 후배들이 치고 올라오는 경쟁이 심한 영업의 세계에서 항상 잘할 수는 없습니다. 대표의 길로 들어오셔서 사업가 마인드를 키우고 보험으로 사업하기에 뛰어드셔야 합니다. 예비 대표님들이 보험사업을 시작하시면서 바쁜 와중에서도 영업을 하시거나 후배 양성을 하신다면 저는 가장 적합한 사업 시스템으로 대표님들이 하지 못하는 많은 부분까지도 채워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도 쉽게 맡길 수 없는 대표로서의 행정 업무를 대표님과 같은 마음으로 정성껏 돕고 지원하는 시스템에 많은 파트너 대표님들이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파트너로서 사업을 시작하고 발 딱 끊는 체계가 아니라 대표님들이 성장하실 때까지 사업 단계별로 구분해 지원해드리는 섬세한 마음은 가장 큰 장점일 것입니다. 꿈은 먼 미래가 아닌 지금 당장 이룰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시스템과 안전관리로 대표님들이 배우면서도 사업할 수 있는 구조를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아마 터닝포인트가 되실 것입니다. 걱정과 염려가 가득 차신 분은 아무리 좋은 기회가 오더라도 못 잡을 것이며 깨어있는 마인드의 사람이라면 언제든 기회는 열려있을 것입니다. 신입은 상담하지 않습니다. 보험으로 큰 돈을 버는 방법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성공하고 싶고 욕심이 있는 설계사님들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